안녕하세요. 경제 읽어주는 실전경제 브리핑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여러분의 지갑 속에 그리고 통장 속에 들어있는 돈의 운명이 어디서 결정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서울 한국은행 지하 금고? 아니면 여의도 증권가? 물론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여러분의 주택담보대출 이자와 오늘 저녁 장바구니 물가를 좌지우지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손은 놀랍게도 현해탄 건너 일본 도쿄의 한 회의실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경제를 이야기할 때 미국 연준의 금리나 우리 기업들의 수출 실적을 따집니다. 하지만 정작 글로벌 금융시장이라는 거대한 바다 밑바닥에서 가장 거대하고 은밀하게 흐르고 있던 해류가 갑자기 방향을 틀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해류가 바로 오늘 이야기할 엔캐리 트레이드라는 녀석입니다. 이름부터 좀 어렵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 녀석이 왜 우리 삶을 송두리째 흔들 수 있는지, 왜 전문가들이 공포에 질린 눈으로 일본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주 적나라하고 생생하게 파헤쳐 드릴 테니까요. 지난 24년 8월 5일 기억하십니까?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이 그야말로 녹아내렸던 날, 코스피가 장중 한때 사이드카가 발동될 정도로 폭락하며 검은 월요일이라 불렸던 그날 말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 경기가 안 좋아져서 그런가 보다, 전쟁 리스크 때문인가 보다 했지만 사실 진짜 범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수십 년간 전 세계 공짜나 다름없이 풀려있던 엔화라는 돈줄이 갑자기 끊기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상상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에게 아주 돈 많고 인심 좋은 친구가 한 명 있습니다. 이 친구 이름은 일본이에요. 이 친구가 지난 30년 동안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야, 나한테 돈 빌려가 이자는 공짜야, 0%라고. 그냥 가져다 쓰고 나중에 원금만 갚아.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당연히 이 친구한테 10억, 100억을 빌리겠죠. 그리고 그 돈으로 뭘 할까요? 은행에만 넣어놔도 이자가 3%, 4% 나오는 미국 국채를 사거나 하루에 10%씩 오르는 엔비디아 주식을 사거나 아니면 멕시코나 튀르키예 같은 고금리 국가에 투자를 할 겁니다. 이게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입니다. 금리가 바닥인 일본 엔화를 빌려서 금리가 높은 다른 나라 자산에 투자해 그 차익을 챙기는 것. 이건 투자라기보다는 그냥 돈 복사기에 가까웠습니다. 땅 짚고 헤엄치기였죠. 지난 수십 년간 전 세계 헤지펀드, 투자은행, 그리고 심지어 와타나베 부인이라 불리는 일본의 개인 투자자들까지 모두가 이 달콤한 파티에 취해 있었습니다. 이 규모가 얼마나 되냐고요? 정확한 집계조차 불가능하지만 전문가들은 최소 4천조 원에서 많게는 수경 원에 달할 것으로 추산합니다. 전 세계 자산 시장을 떠받치고 있던 거대한 기둥 하나가 바로 이 일본의 싼 돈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영원할 것 같았던 이 파티장에 갑자기 찬물을 끼얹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일본이 이제 우리도 금리 좀 올려볼까? 라고 선언한 겁니다. 0%였던 금리가 0.25%가 되고 앞으로 더 오를 기미가 보입니다. 자, 아까 그 100억 빌린 상황으로 돌아가 볼까요?
0% 이자라서 신나게 빌렸었는데 갑자기 친구가 "야, 이제 이자 내놔. 그리고 나 돈 필요하니까 원금도 슬슬 갚아라" 라고 청구서를 내민 겁니다. 이때부터 공포의 도미노가 시작됩니다. 공짜 점심은 끝났습니다. 투자자들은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사두었던 미국 주식, 멕시코 채권, 그리고 한국의 삼성전자를 미친 듯이 팔아치워야 합니다. 그래야 엔화를 사서 빚을 갚으니까요. 이것이 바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입니다. 그냥 빚 갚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이건 전 세계 자산 시장에 퍼져 있던 피를 한순간에 쫙 뽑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피가 빠지면 어떻게 됩니까? 쇼크가 오죠. 그 쇼크가 한국 사회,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강타하는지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충격, 바로 대한민국이 글로벌 ATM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참 자존심 상하는 말인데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 한국 주식시장은 참 편리합니다. 시장 규모도 꽤 크고 언제든지 돈을 빼서 나가기가 너무 쉽거든요. 엔카이리 청산이 시작되면 글로벌 투자자들은 가장 먼저 현금화하기 쉬운 자산부터 팝니다. 굳이 미국 주식을 먼저 팔아 손해를 확정 짓기보다는 신흥국 시장 중에서 가장 유동성이 좋은 한국 주식을 먼저 팔아서 엔화를 마련하는 겁니다. 지난 8월 폭락장 때 보셨죠? 외국인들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를 마치 투매하듯이 던지는 모습. 그게 그 기업들의 실적이 나빠서가 아닙니다. 일본에 빚 갚으러 가야 하니까 급하게 한국 주식 팔아서 돈 빼가는 겁니다. 문제는 이런 일이 벌어지면 개미 투자자인 우리 국민들의 자산이 순식간에 증발한다는 겁니다. 은퇴 자금으로 넣어둔 주식, 아이들 학자금으로 모아둔 펀드가 일본 금리 인상이라는 나비의 날갯짓 한 번에 태풍을 맞아 박살이 나는 구조. 이것이 한국 자본시장의 슬픈 민낯입니다. 앞으로 일본이 금리를 추가로 인상할 때마다 우리 증시는 발작적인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주식하시는 분들, 이제는 밤에 미국 나스닥만 볼 게 아니라 아침에 일본 엔화 환율부터 체크하셔야 할 시대가 온 겁니다. 두 번째 충격은 더 직접적입니다. 바로 환율과 물가의 습격입니다. 나는 주식 안 하니까 상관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큰 오산입니다. 엔카에리 청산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전 세계에 퍼져 있던 엔화를 다시 사들여야 하니까 엔화 가치는 급등합니다. 반대로 한국에서 돈을 빼내가면서 원화를 팔아치우니 원화 가치는 떨어질 위험이 큽니다. 물론 엔화가 비싸지면 우리 수출 기업들이 일본 기업보다 가격 경쟁력이 생겨서 좋은 거 아니냐는 고전적인 경제학 이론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릅니다. 지금 한국 경제 구조는 과거와 달리 일본과 경합하는 부분도 있지만 일본 부품을 수입해서 쓰는 비중도 여전히 높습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건 원화 가치가 불안정해지면 수입 물가가 미쳐 날뛴다는 겁니다. 우리가 먹는 밀가루, 우리가 쓰는 기름, 우리가 입는 옷의 원단, 대부분 달러나 외화로 사옵니다. 환율이 요동치면 여러분이 마트에서 집어드는 빵 하나, 주유소에서 넣는 기름 1리터 가격이 전부 오릅니다. 이미 고물가로 신음하고 있는 한국 사회에 엔캐리 청산발 환율 쇼크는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월급은 그대로인데 일본발 금융 충격 때문에 밥상 물가가 오르고 난방비가 오른다? 이건 생존의 문제입니다. 특히 일본 여행 갈 때 와, 엔화 싸다 타고 좋아했던 분들 많으시죠? 슈퍼엔저 시대가 끝나고 엔고 현상이 오면 단순히 일본 여행 경비가 비싸지는 수준이 아닙니다. 엔화 대출을 받아 기계를 샀던 중소기업들, 싼 이자라고 엔화 자금 끌어다 쓴 사장님들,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진 정도가 아니라 용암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자 부담이 눈덩이처럼 불어나 줄도산 위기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세 번째 충격, 가장 뼈아픈 부분이 나옵니다. 바로 부동산과 대출 금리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사람들 자산의 80%가 부동산에 몰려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부동산 다들 빚내서 사셨죠. 영끌이라는 단어가 일상어가 된 나라니까요. 엔캐리 청산이 한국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교묘하고도 치명적입니다. 메커니즘은 이렇습니다. 외국 자본이 썰물처럼 빠져나가면 원화 가치가 폭락한다고 했죠. 이걸 막으려면 한국은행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금리를 올려서 원화의 매력을 유지하거나 최소한 금리를 쉽게 내리지 못하게 됩니다. 지금 한국 경제가 어려워서 제발 금리 좀 내려달라고 소상공인들과 영끌족들이 아우성치고 있는데 한국은행 총재는 섣불리 금리를 내릴 수가 없는 딜레마에 빠지는 겁니다. 일본 때문에 말이죠. 만약 미국은 금리를 내리는데 일본발 충격 때문에 한국은 금리를 맘 편히 못 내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이 내야 할 주택담보대출 이자는 계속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변동금리로 대출받은 수백만 가구의 고통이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더 무서운 시나리오는 엔캐리 자금 중 상당수가 알게 모르게 한국의 부동산 프로젝트, financing PF나 상업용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와 있다는 점입니다. 글로벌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엔캐리 청산으로 돈줄이 마르기 시작하면 국내 부동산 PF 시장에 돈이 돌지 않게 됩니다. 건설사들이 자금을 못 구해서 부도가 나고 그 여파가 금융권으로 번지면 은행들은 대출 문턱을 더 높일 겁니다. 결국 집값은 영원히 우상향이라는 믿음 아래 무리하게 빚을 냈던 사람들에게 이 일본발 나비 효과는 감당하기 힘든 이자 폭탄과 집값 조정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검은 백조, black swan이라고 하죠. 도저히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일이 터지는 것. 엔캐리 청산은 black swan이 아닙니다. 이미 눈앞에 보이는 회색 코뿔소입니다. 저기서 코뿔소가 달려오고 있는데 설마 나를 받겠어? 하고 멍하니 보고 있는 형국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게 단기적인 충격으로 끝날까요?
전문가들은 이것이 단순한 일시적 조정이 아니라 패러다임의 전환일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지난 20년 넘게 우리는 저물가 저금리라는 아주 편안한 온실 속에 살았습니다. 일본이 싼 돈을 공급해주는 거대한 저수지 역할을 해줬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제 그 저수지의 수문이 닫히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앞으로 돈의 값이 비싸진다는 뜻입니다. 돈 빌리기가 어려워지고 투자의 난이도가 급격히 올라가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한국 사회는 그동안 부채 주도 성장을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빚내서 집 사고, 빚내서 투자하고, 빚내서 사업 벌이고. 하지만 엔캐리 청산이 불러올 새로운 시대는 이런 방식이 더 이상 통하지 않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기업들은 이제 싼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니 투자를 줄일 것이고 이는 고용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개인들은 높아진 금융 비용을 감당하기 위해 소비를 줄일 것이고 이는 내수 침체를 불러오겠죠. 우리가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을 보며 남의 일이라고 혀를 찼지만 역설적이게도 일본이 그 잃어버린 시간에서 탈출하려고 기지개를 켜는 순간 그 충격파가 한국 경제를 침체의 늪으로 밀어넣을 수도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물론 너무 공포에 질릴 필요는 없습니다. 당장 내일 한국 경제가 망한다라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경각심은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일본 중앙은행 총재의 말 한마디에 코스피가 100포인트씩 널뛰게 하는 이 현실, 이게 정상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경제 체력이 그만큼 대외 변수에 취약하다는 증거입니다. 엔캐리 청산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수천조 원의 자금이 이동하는 건 하루 이틀에 끝날 일이 아닙니다. 앞으로 수개월, 아니 수년에 걸쳐 파도가 밀려올 겁니다. 때로는 잔잔하게, 때로는 쓰나미처럼 말이죠. 이제 우리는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정부와 한국은행은 이 거대한 머니 무브 앞에서 어떤 방파제를 쌓고 있는가? 그리고 개인으로서 우리는 이 파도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 단순히 엔화 오르면 일본 여행 안 가면 되지 수준의 문제가 아닙니다. 빚을 줄이고 deleverage, 현금 흐름을 확보하고 변동성이 큰 자산보다는 안전한 피난처를 고민해야 할 때입니다. 과거 1997년 IMF 외환위기, 2008년 금융위기. 위기는 항상 예고 없이 찾아왔지만 그 신호는 항상 있었습니다. 단지 우리가 그 신호를 소음으로 치부하고 무시했을 뿐이죠. 2024년 일본에서 들려오는 금리 인상의 소리, 엔캐리 청산의 삐걱거리는 소리. 이것은 단순한 소음일까요? 아니면 다가오는 폭풍의 경보음일까요? 여러분의 자산은, 여러분의 가정은 이 보이지 않는 금융 전쟁에서 안전하십니까? 세계 경제는 지금 거대한 변곡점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 대한민국이 서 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통장을 지키는 작은 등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흐름을 읽는 자만이 파도 위에서 춤을 출 수 있으니까요. 실전경제브리핑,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